네, 안녕하세요. 고뇨입니다. 이 보시면 영상은 격투 타입에 있는 세레니티에 관한 영상입니다. 사실 이 친구는 굳이 찍어야 될까라는 생각이 좀 들 정도로 성능이 안 좋습니다. 티어가 어디냐면은 일단 사 티어예요. 사 티어에서 제일 위에 있긴 한데, 일 등이긴 한데 뭐 사 티어가 고만고만하니깐요. 뭐 대충 성능은 야쿠미보단 세고요, 아야보단 셉니다. 근데 그래도 딱 거기서 거기에요. 마찬가지로 격투 타입이라는 게 조금 걸리는 것도 또 있고요. 아야랑 야쿠미랑 똑같은. 여튼간 이 친구는 격투 타입으로 중량형 장비에 특화되어 있습니다. 경직 저항은 좀 높아요. 그건 장점이라 해야 될지 모르겠네. 여튼간에 후방 지원 관련해서는 제조로 있고요. 후방 지원 스킬로는 회수실에서 식품 자원 회수 시간이 이 퍼센트 감소하는 스킬을 가지고 있습니다. 뭐 만약에 명함이라도 뽑았다면은 그냥 회수실에다가 넣어놓으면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. 네, 재능 같은 경우는 참 웃긴 게 이런 성능이 좀 많이 안 좋은 친구들은 전용 재능이 있어요. 예, 어떤 거냐면은 전격 상태의 적에게 공격 시 이십 퍼센트 확률로 십 초간 자신의 치명타 데미지가 오십 퍼센트 상승합니다. 예, 이 효과는 초기화는 가능하나 중첩은 불가능하고요. 전격 상태가 뭐냐면은 예, 이, 바로 이어서 일 스킬 액티브인데요. 지정된 위치에 고전압 번개를 시전하여 일정 범위 내의 모든 적에게 사백팔십사 퍼센트의 데미지를 입히고 감전된 적은 십오 초간 일 초마다 총 공격력의 일 퍼센트의 내구도 손실이 일어납니다. 세레니티가 감전 상태의 적을 공격할 경우 삼십 퍼센트 확률로 일 점 오 배의 피해를 입힙니다. 예, 이게 전격 상태인데 예, 번역에 따라서 전격인의 감정이 좀 달라지는 것 같네요. 여튼간에 액티브가 이건데 어, 일단 데미지 자체가 그렇게 크지도 않고 예, 뭐, 뭐 범위가 생각보다 괜찮으면서 별로인 느낌이도 예, <laughs> 있고요. 게다가 일 점 오 배의 피해라서 두 배도 아니라 공속도 그렇게 빠른 편이 아닌지라 액티브가 그렇게 좋은 건 아닙니다. 확실히 사 티어인 이유가 괜히 있는 게 아닙니다. 예, 다음은 이 스킬인데요. 이 스킬이 좀 많이 과관이에요. 전투 시 자신의 데미지와 치명타 데미지가 이십 퍼센트 상승합니다. 아, 이러니까 안 쓰지. 수치가 이십 퍼센트라는 좀 너무한 거 아닙니까 이거는? 다음은 삼 스킬입니다. 네, 전투 시 십오 초 간격으로 십 초간 자신의 치명타 확률 오십 퍼센트와 치명타 데미지 백 퍼센트 상승합니다. 이건 나름 괜찮은 패시브예요. 십오 초 간격으로 십 초간이니까 실상 쿨타임은 오 초밖에 안 되는데 치명타 확률 오십 퍼센트랑 치명타 데미지 백 퍼센트 증가는 나름 괜찮은 패시브입니다. 마지막으로 사 스킬입니다. 세레니티의 현재 내구도가 오십 퍼센트 이상일 때 치명타 확률이 십 퍼센트 증가, 오십 퍼센트 미만일 때는 치명타 확률이 이십 퍼센트 상승, 그리고 일반 공격 데미지가 두 배 증가합니다. 아, 일단 조건부라는 게 굉장히 단점인데 이게 또 오십 퍼센트, 오십 퍼센트예요. 오십 퍼센트. 칠십 퍼센트 아니고 오십 퍼센트 이상일 때 치명타 확률 십 퍼센트밖에 안 붙어요. 뭐 있으나 마나한 패시브인데 오십 퍼센트 미만일 때는 뭐 치명타 이십 퍼센트 상승했다가 일반 공격 데미지가 두 배인데 일단 오십 퍼센트 밑으로 까야 된다는 게 좀 너무 큰 제약이죠. 그 전까지만 해도 데미지가 너무 약하고 뭐 까인다고 해서 일반 공격밖에 데미지가 두 배 안 되기 때문에 많이 약합니다. 당장 있는 노바 생각하면은 말도 안 되게 약한 수치죠. 이렇다 보니까 성능은 뭐 말할 것도 없이 사 티어입니다. 뭐 전용기 나름 좀 특이하게 생겼고 캐릭터가 나름 그래도 취향을 타긴 하는데, 어, 솔직히 나온다면은 절대 안 뽑을 캐릭터가 아니지 않을까라는 좀 생각이 듭니다. 일단 뭐 성능 면에서는 이렇고요. 일단 대략 어떤 식으로 싸우는지 뒤에 영상 준비해봤으니까, 어, 구경하실 분들은 구경하시면은 되겠습니다.
神から賜った修行です。スキルの準備はアイテムを発見しました。アイテムを発見しました。神のご加護を。神に導かれよ。懺悔しなさい。神のご加護を。私、まだ。